안녕하세요. KODEX ETF 이준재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삼성 Kodex 차이나테크 탑10 ETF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딥시크 공개 이후 중국의 AI 능력치에 대한 시장의 재평가가 이루어지면서 관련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중국 정부의 관련 정책들까지 쏟아지면서 중국 tech 기업들에 대한 관심도는 나날이 상승 중입니다. KODEX 차이나테크 탑10 ETF는 이러한 트렌드에 발맞춰 중국의 혁신 기술 대표 주자들에 집중 투자하는 ETF입니다. 중국 tech의 Big5로 불리는 텐센트, 샤오미, 알리바바, 메이투안, BYD에 약 70%로 집중 투자하는데 이 다섯 곳 기업은 탄탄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올해 역대 최대 CAPEX 투자를 예고하며 향후 더 높은 성장성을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핵심 기술 개발의 배경에는 내수 활성화를 통한 경기 부양이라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의 일환으로 중국은 최근 내수 소비 진작 정책인 이구환신 정책 강화를 통해 통신기기, 가전 등 end user 제품의 판매율을 증가시켰고, 이는 완제품 판매 기업은 물론 반도체, 이커머스, 소프트웨어 등 기업들의 2차 수혜까지 발생시키는 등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특히 콰이쇼우와 같이 SNS 플랫폼을 통한 온라인 판매의 상승세가 지속되며 새로운 소비 트렌드까지 창출시키고 있습니다. KODEX 차이나테크 탑10 ETF에서 선별하여 투자하는 10개 기업은 정부의 첨단 기술 자립 및 내수 부양을 이루기 위한 전략 사업에 전반적으로 걸쳐져 있어 앞으로 시장에 큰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첨단 기술 산업의 높은 진입장벽으로 인해 기존 강자들에게 더 많은 수혜가 예상되는 만큼 tech Big5 기업의 높은 비중을 부여함과 동시에 막강한 기술력으로 시장의 next wave를 가져올 기업들까지 골고루 투자하는 KODEX 차이나테크 탑10 ETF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